자, 514번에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3x 플러스 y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. 얘도 이 자체로 문제를 풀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 플러스 xy는 5라고 나와 있는데 이 두 번째 식인 얘를 첫 번째 식이 구성하고 있는 x 플러스 y와 xy를 이용해서 변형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는 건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2xy를 빼준 거고요. 얘가 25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x 플러스 y를 large a라고 볼 거고 xy를 large b라고 설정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식 변형에 의해서 large a 플러스 b는 5가 되고요. A제곱 마이너스 2b는 25가 나와주죠. 자, 그래서 첫 번째 식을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5라고 얘기를 하고요. 여기다가 대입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0, 얘가 25. 다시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5는 0이 되고요. 인수분해가 되겠죠. A 플러스 7, a 마이너스 5는 0. 아, 그러면 a가 마이너스 7이거나 a가 5겠구나. 그럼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b까지 구해준다면 b는 12, 그리고 얘는 b가 0이 나와줍니다. 됐나요? 그러면 지금부터 얘를 첫 번째, 얘를 두 번째라고 봤을 때 첫 번째는 large a가 마이너스 7이었으니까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7, 그 다음 xy가 12, 둘을 연립하라는 얘기죠. 자, 그럼 얘를 내가 또다시 얘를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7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도 된다고는 했지만 다른 방법으로 x랑 y를 두 근으로 하는 t라는 2차 방정식을 세우고 다시 이때 두 근을 xy라고 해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, 두 근의 곱이 b임을, 즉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셔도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7이라는 거니까 결국 t제곱 플러스 7t 플러스 12는 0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결국 t 플러스 3 t 플러스 4가 되면서 t가 마이너스 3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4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결국에는 내가 얘가 x면 얘가 y가 되는 거고 그 반대도 성립을 한다고 했죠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3일 때 y가 마이너스 4인 경우 또는 x가 마이너스 4일 때 y가 마이너스 3인 경우 요렇게. 자, 그럼 두 번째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요. x 플러스 y가 5고 xy의 곱이 0인 거죠. 여기까지 됐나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t에 관한 식으로 써주면 두 근의 합이 5고 두 근의 곱은 0이니까 그냥 얘가 될 거고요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때는 t가 0이면 하나는 5고요. 결국 x가 0이면 y가 5란 얘기고 그 반대인 경우도 있죠. 이렇게 해서 총 4쌍의 해가 나와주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것들 중에서 3x 플러스 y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, x가 마이너스 3일 때 y가 마이너스 4라면 마이너스 9, 마이너스 4가 되면서 마이너스 13. 그 다음 두 번째, 이번엔 x가 마이너스 4일 때 y가 마이너스 3이 되면서 마이너스 12, 마이너스 3이 되고 마이너스 15. 그 다음 세 번째, x가 0일 때 y가 5. 그럼 그냥 5가 나오죠. 그 다음 x가 5일 때 y가 0. 그러면 15가 나오고요. 그럼 이때 최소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? 마이너스 15가 바로 최소값이 되어주는 겁니다. 됐나요?